지금 우리는 중부 독일의 튀링겐이라고 하는 주의 뮬하우젠이라고 하는 작은 도시로 갑니다. 중세에는 굉장히 번성했던 도시인데요. 농민전쟁이라는 것이 있었죠. 이 농민전쟁의 시발점이 바로 뮬하우젠입니다. 이 뮬하우젠의 이 선교사, 그 목사로, 설교자로 활동하던 사람이 이곳에서 바로 농민전쟁을 일으킨 곳이죠. 뮬하우젠. 농민전쟁에서 패배한 다음에 황제군에 의해서 철저하게 제압된 이 농민군들은 이후에 그 덕분에 이 뮬하우젠이 역사의 뒤안길로 이렇게 뒤처져서 이 세상 밖으로 아직까지도 나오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
Nach 300 Metern links abbiegen.
이 교차로를 지나면서 저희는 좌회전을 하게 됩니다. 지금 이 교차로를 끼고 왼쪽은 사실 옛 성곽 안 구시가 부분입니다. 저희는 잠시 뒤에 성벽을 통과하는 느낌으로 좌회전해서 들어갈 텐데요. 그러면 뮬하우젠 구시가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죠.
Links abbiegen.
이 뮬하우젠은 Thomas Müntzer라고 하는 목사님이 이곳에서 농민전쟁을 일으키게 되죠. 이 동시대의 사람 중에 또 유명한 종교개혁가가 있습니다. 그 사람이 바로 루터인데요. 동시대 사람인데도 루터는 그 얼굴이 너무나 많은
Nach 300 Metern links abbiegen, dann am Ziel.
초상화로 인해서 남아있는데요. 이 토마스 뮌처는 그 사람이 어떻게 생겼는지 전혀 자료가 남아있지 않습니다. 세 개의 그 초상화가 남아있는데 각기 그냥 화가 자신의 얼굴일 뿐 뮌처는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가 없는, 동시대의 사람인데도 이렇게 명암이 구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